지금 뭐 하는 거예요?
토마토 먹고 죽기.
목소리는 왜 그런가요?
감기.
말이 좀 짧네요. <laughs>
고라니 때문에 화났어. 이게 이상하다.
아, 저, 저거 고라니의 습격이라고 해서 제목 뽑을 걸 그랬다. 아, 아깝다. 이 고라니가 지금 습격을 해서 지금 콩이 다 뜯겨 나가가지고 다 뜯어냈습니다. 그야말로 고라니의 습격입니다. 이 콩들인데, 콩들아 안녕. 내년에 보자. 그렇지만 옥수수, 파,
근데 여기다 해놔.
고추가지까지는 무사합니다. 상추도 많이 뜯겼지만 또 자랄 겁니다. 상추는.
아니, 이 주 만에 왔는데. 너무 속상해. 다들 파가 잘 됐지? 여기는 먹지도 않았는데.
예, 파가 그래도 많이 살았네요.
우리 것만 먹어.
이 년차 농부답게 잘하고 있네요. 근데 뭐 하는 거라고요?
토마토 바꿔준다고. 다 잘라버려.